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교회 절기력으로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우리가 보통 감사하면 풍성한 추수야 결과 그리고 넘치는 풍요로움 속에서 드리는 고백이라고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감사는 여러분, 특히 시편에서 고백하고 있는 진정한 감사는 전혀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바와 다른 차원의 감사입니다. 시편에 있는 대부분의 감사 시편은 풍족한 결과 때문이 아니라 눈물의 자리에서, 위기의 그 순간에서, 고난의 한복판에서 하나님께 감사의 노래를 올렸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에 보면 다윗은 도망을 가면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도망 중에 있으면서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높이겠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나를 모든 두려움에서 건지셨기 때문입니다. 도망을 가면서 하나님 앞에 이런 감사의 시편을 올렸습니다. 다윗은 죽음의 공포 가운데서도 자신을 붙들고 지키고 계시는 그 여호와를 찬송하고 자랑했습니다. 또 시편 백십육 편에 보면 죽음의 그늘이 이 시인을 두르고 있습니다. 그때 죽음의 그늘이 나를 두르고 있을 때에 시인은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 찬송을 올렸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 내게 주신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여호와께 다 보답할꼬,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여호와께 보답할꼬. 죽음의 그늘이 시인을 둘러싸고 있을 때에 시인이 하나님 앞에 드렸던 감사의 찬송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는 눈에 보이는 것에 대한 결과에 대한 감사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손길에 대한 감사입니다. 감사는 우리의 고난의 기억을 지우는 것이 감사가 아니라 우리의 고난 속에서도 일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감사여야 합니다. 따라서 성경이 가르치고 있는 진정한 감사는 결과가 아닌 하나님과의 언약의 관계에 근거한 감사입니다. 형편이 아닌, 우리의 환경이나 상황이 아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고 하는 감사입니다. 고난이 사라졌기 때문에, 억압이 사라졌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과 그 억압 속에서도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감사는 추수의 결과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손길이 나를 계속 여전히 붙들고 계셨다라는 이 사실, 그 기억에서 시작되는 것이 진정한 감사임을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고난 속에서, 억압 속에서 감사를 잃지 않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의 억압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억압 중에서도 어떻게 하셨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번성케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에 악을 허용하시는 이유입니다. 하나님이 왜 이 땅에 악을 두실까요? 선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악을 이 땅에 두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악을 허용하시지만 결국 그 악을 통해서 하나님은 선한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감사의 이유이요, 이것이 우리의 감사의 근거입니다. 감사는 상황이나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볼 때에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 헌금에도 감사의 내용이 있었는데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가 부족함이 없는 이유는 내가 잘나서 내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내가 사랑하고 내가 의지하는 그분이, 왕들 중에 왕이신 하나님이, 세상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이 선하시고 인자하시기 때문에 그 선하신 인자하심을 바라볼 때에 여러분, 우리에게서 감사가 터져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하나님이 얼마나 선하신 분인가를 아는 데서부터 출발을 합니다. 뭐 교회를 오래 다니고 직분을 갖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얼마나 선하신 분인가를 아는 데서부터 우리의 신앙은 출발을 하고 우리의 신앙은 자라갑니다. 여러분, 그렇게 볼 때 이 세상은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가득 찬 곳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은 형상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을 볼 때 정말 하나님이 선하시다라고 고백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고난은 하나님의 이 구원의 언약을 멈추지 못합니다. 출애굽기 오늘 본문 일 장 칠 절의 말씀, 일 장 칠 절의 말씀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여기에 보면 동사가 네 개 나옵니다. 생육하고 불어나고 번성하고 매우 강하고. 히브리 동사, 히브리어 동사 네 개가 반복적으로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의 성취가 되어지기도 합니다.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 아브라함과 맺으신 그 언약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동일하게 성취해 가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언약은 인간의 악함을, 인간의 방해를 뚫고 계속해서 나아갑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찾아오는 이 고난과 억압은 저주가 아니라 축복이고 패망이 아니라 부흥임을 믿습니다. 여러분, 감사는 내 생각에 내가 잘 될 때만 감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감사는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 언약이 여전히 성취되어지고 있다는 그 사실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감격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의 그 고난과 억압 중에도 어떻게 되었습니까? 불어나고 번성하고 매우 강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역시 고난 중에서 우리를 정금같이 강하게 단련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감사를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이 없으면 우리의 믿음이 성장할 기회가 없게 되는 것 같습니다. 고난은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하나님께 매달리게 하는 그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고난은, 우리에게 찾아오는 이 억압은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고난이 하나님의 축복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또 다른 감사의 이유가 됩니다. 세상의 두려움은 항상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막으려고 합니다. 항상 하나님의 백성들을 억압하려고 합니다. 애굽 왕은 두려웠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 팔 절로 구 절의 말씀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이 바로의 두려움이었습니다. 바로의 두려움은 결과적으로 억압을 만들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실 애굽보다 많고 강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은 지금 애굽의 속국이고 이스라엘이 애굽을 위협한 적도 그리고 군대를 일으킨 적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바로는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보다 강하도다. 여러분, 이 두려움 때문에 바로는 실제보다 문제를 더 크게 보았고 사실보다 자신의 감정을 앞세워서 이스라엘로부터 위협을 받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위협받고 있다라는 착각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처럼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이 두려움은 우리의 시야와 우리의 판단을 흐려놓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찾아오는 이 두려움은 하나님의 약속보다 하나님의 언약보다 눈에 보이는 상황을 더 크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바로의 이 억압은 두려움에서 나온 것입니다. 바로는 이 자신의 두려움을 없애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이스라엘을 통제하고 이스라엘을 억압하기 시작했습니다. 고된 노역을 시키고 성전 건축을 시키고 감독자를 세우고 이스라엘의 자유를 빼앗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를 온전히 하나님께 내어드리지 않으면, 맡기지 않으면 우리에게 찾아오는 결과는 두려움입니다. 두려움이 생기고 두려움이 생기게 되면 결국 어떤 결과를 낳게 되는가? 사람들을 억압하고 사람들을 억압하는 행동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지 못한 그 두려움의 결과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생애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길 수 있는 이유는 여러분, 그 억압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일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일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놀라운 반전입니다. 바로의 억압에도 불구하고 학대를 받으면 받을수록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러분 어떻게 되었습니까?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로의 억압 아래에서도 이스라엘을 지키시고 보호하셨습니다. 두려움은, 세상의 두려움은 하나님의 나라를 억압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 억압 속에서도 부흥과 은혜를 일으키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에게 두려움이 밀려올 때에 하나님의 언약을 붙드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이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붙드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신뢰하는 것이 나도 살고 우리 자녀도 살고 우리 가정도 살고 우리 교회가 사는 길입니다. 추수감사절입니다. 저는 오십이 주 매주가 우리의 감사주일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추수감사주일의 감사는 억압 가운데서도 우리를 자라게 하신, 우리를 번성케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날입니다. 개인과 우리의 가정, 또 우리의 교회의 아픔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더 깊은 믿음의 자리로 부르신 것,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서 있는 것, 그것이 이 추수감사주일에 우리의 감사의 가장 큰 이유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고난 가운데서 세상의 억압 속에서도 우리의 영혼이 더욱더 강건해짐을 인하여서 감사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무엇보다도 억압 속에서도 길을 여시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고난과 억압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지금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여러분 진행형입니다. 오늘 본문 이후에 있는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일 장 십칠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두려움에 휩싸인 애굽의 바로 왕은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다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나일강에 던져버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히브리 산파 십보라와 부아는 이 왕의 명령을 거부했습니다. 이 여인들이 왕의 어명과도 같은 명령을 거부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이 땅의 권력자가 바로가 아니라 온 우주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그들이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성경 출애굽기 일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의 말씀 다 같이 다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이십일 절에 그 여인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여기 경외하다 히브리어 단어는 야레입니다. 야레의 정확한 단어의 의미는 무서워하다, 벌벌 떨다, 두려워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이 여인들은 하나님을 무서워하였으므로, 하나님 앞에서 벌벌 떨었으므로, 벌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생각하고 떨었던 게 아니었죠. 하나님의 그 영광, 하나님의 그 위엄 앞에 이 여인들은 무서워서 벌벌벌 떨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했다라는 말이죠. 하나님을 이 경외한, 두려워한 이 여인들의 작은 순종이 여러분 역사를 바꾸었습니다. 아무 보잘것없는 연약한 여인들의 작은 순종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데서부터 시작된 이 순종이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역사를 바꾸었습니다. 여인들의 순종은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 믿음에서, 그 마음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감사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감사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은 고난 속에서도 어떻게 하셨습니까? 구원의 씨앗을 심으셨습니다. 바로의 억압과 명령은 정말 잔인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하나님은 구원의 씨앗을 심으셨습니다. 모세를 준비하셨습니다. 악이 극에 달할 때 하나님의 구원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동트기 전 새벽녘이 가장 어두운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고난이 깊으면 깊을수록 우리의 감사 역시 더 깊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본문이 되는 출애굽기 일 장은 억압과 고난의 이야기 같지만 사실은 감사의 이야기입니다. 감사의 감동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스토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경은 출애굽기 일 장은 우리에게 외치고 있습니다. 억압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다. 고난은 패망이 아니라 놀라운 하나님이 이루시는 부흥이다. 위기는 멈춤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이 더 깊게 흐르는 자리이다. 바로는 이스라엘을 말살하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이 바로의 억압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더 크게 번성케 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붙들어야 하는 감사의 이유는 이것입니다. 억압이, 고난이 나를, 우리를 무너뜨리지 못한다. 아멘. 따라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 성도들은 세상의 고난과 억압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감사하는 자로 살아야 합니다.
감사로 다시 일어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고 우리를 여전히 붙들고 계십니다. 무엇보다도 억압 속에서 우리를 더 강하게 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하십시다. 이스라엘은 학대를 받으면 받을수록 그들은 패망한 것이 아니라 더욱 번성하고 더욱더 강해졌습니다. 지금 우리를 억누르는 억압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억누르는 자들이, 짓누르는, 짓누르는 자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자리는 하나님이 나를, 우리를 단련시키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 자리가, 그 억압의 자리, 고난의 자리가 감사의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여러분, 이 억압 가운데서도 고난 가운데서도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고, 지금도 하나님의 언약은 살아서 역사하고 움직이고 계시고, 지금도 나를 정금같이 하나님께서 단련하고 계시고, 지금도 구원의 길을 준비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여러분 세상의 억압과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참된 감사를 올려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감사는 상황이나 결과에서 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아는 데서부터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풍성한 추수의 결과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의 여정, 가정, 가정, 걸음걸음마다 함께해 주시고 동행해 주셔서 고난과 억압이 우리를 찾아올 때에, 우리를 짓누를 때에 우리가 패망하는 자가 아니라 오늘의 말씀처럼 더욱 번성하고 더욱 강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구원의 씨앗으로 우리를 남겨두신 그 은혜를 우리가 안다면 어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억압 가운데서도 감사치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이 추수감사주일에 우리가 이렇게 모두 선언하고 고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 내가 감사하겠습니다. 억압 속에서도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겠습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더욱더 신뢰하고 붙들겠습니다. 내 인생의 바로왕보다 하나님을 내가 더 두려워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감사는 결과의 감사가 아니라 언약의, 언약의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에서 우리의 감사는 출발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그 감사 위에, 우리의 믿음 위에, 우리의 순종 위에 반드시 놀라운 구원의 문을 여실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오늘 주님 앞에 진정으로 주님 감사합니다 고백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기억.